이승기 씨, 김성령 씨, 강한나 씨, 박수영 씨, 최무성 씨, 김시우, 윤채나 배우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반갑습니다. 네, 너무 반가운데요. 저희 아역 배우들까지 무대 위로 올라서 자, 다 같이 조금만 밀착을 할까요? 밀착을 해서 자, 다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자, 먼저 포토타임부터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더 밀착하셔서 다 같이 왼쪽부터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아, 매너 좋아요. 우리 박수영 배우님 매너 짱이고요. 자, 왼쪽부터 왼쪽부터 한번 바라봐 주시겠어요? 양우석 감독님 살짝 몸을 틀어서 왼쪽으로. 좋습니다. 자, 네, 하트도 좋고요. 손인사 좋고요. 너무 좋습니다. 네, 네, 하트도 좋고요. 야, 이 연말의 따뜻함이 느껴지죠? 자, 정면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정면. 네, 좋습니다. 네, 양우석 감독님 활짝 좀 웃어주시겠어요? 네. <laughs> 네, 좋습니다. 아, 지금 영화가 호평이 쏟아지고 있어서 기분이 굉장히 좋아 보이시죠? 자, 오른쪽도 끝까지 다 같게. 네, 우리 최무성 선배님 몸을 틀어서 오른쪽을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네, 손인사 좋고요. 볼하트 쏟아지고 있고요. 양볼하트 쏟아지고 있고요. 역시 십이월 연말은 이분들을 만나봐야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어머, 십이월에 이 영화를 봐야 되는구나라고 다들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개봉 전 시사회부터 엄청난 호평이 쏟아지고 있는데 양우석 감독님부터 인사와 함께 기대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대가족 연출 맡은 양우석입니다. 예, 대가족, 어, 지난 수십 년 동안 변해온 가족의 형태, 관계, 의미 많이 고민하고 만들었고요. 또 저는 고민을 했지만 여러분들은 즐겁게, 즐겁게 또는 뭉클하게 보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모쪼록 재밌게 봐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승기 씨.
네, 대가족에서 한문석 역 맡은 이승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우, 잘생겼어요. 오늘도 잘생겼어요.
네, <laughs> 이제 머리가 많이 길었고요.
네. 네.
어, 저희 영화 정말 여러분들께서 겨울에 보시기 너무너무 좋은 따뜻한 가족 영화, 그리고 감동이 정말 진하게 어, 진한 만둣국처럼 밀려드는 그런 영화입니다. 즐겁고 재밌게 봐주시고 어, 행복한 연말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정말 이렇게 되게 의상이 너무나 화려하신 너무 예쁜 김성령 씨. 네.
네, 안녕하세요. 김성령입니다. 강여사 역을 맡았습니다.
와, 박수가 역시 우아미가 뚝뚝 떨어져요.
아,
네.
네, 날씨가 올 겨울 한파가 찾아온다고 하는데 저희 영화를 보시면 월동 준비 끝. 네, 따뜻한 겨울 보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재밌게 봤어요. 감사합니다.
월동 준비 끝이라는 말이 정말 확 와닿습니다. 강한나 씨.
네, 안녕하세요. 대가족에서 한가연 역을 연기한 강한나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희 영화 뜨끈한 만둣국처럼 아주 푸짐하고 마음이 따뜻해지는 그런 영화니까요. 여러분 저희 영화 많이 사랑해 주시고 행복한 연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와, 네, 상큼한 미소까지 고맙습니다. 시우군.
어, 저는 대가족에서 민국 역을 맡은 김시우입니다.
와, 여러분 크게 한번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어, 일단 너무 멋진 감독님하고 나머지 대배우님들과 함께 촬영을 해서 너무 영광이었고 이렇게 먼 곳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시우군 너무 고맙습니다. 채나 배우. 네.
안녕하세요. 저는 민선 역을 맡은 윤채라입니다.
네, 아, 너무 예뻐요. 네.
올 겨울 저희 영화 많이 봐주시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채나, 채나 배우 많이 떨려요? 많이 떨려요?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화이팅!
아, 너무 예쁩니다. 너무 귀여워요. 자, 우리 박수영 배우님.
네, 영화 대가족에서 인행스님 역할을 한 박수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믿고 보는 배우죠. 네.
아, 저희 영화 보시면 가족들과의 불화가 없어질 겁니다. 저희 영화 보시고 오늘 가족들과 소주 한잔 하시면서 즐거운 연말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와, 멘트만으로 따뜻해지는데요. 이분이 등장하면 정말 훈훈한 영화가 나온다고 하죠. 최무성 씨.
네, 안녕하세요. 한가연 아빠 역의 최무성입니다. 네, 좋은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승기 씨가 다 같이 화이팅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자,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 대가족 정말 많은 분들이 보고 감동받고 정말 웃으실 수 있게 여러분들께서 좋은 기운 불어넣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 그럼 다 같이 화이팅 하면서, 대가족 화이팅 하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대가족 화이팅!
화이팅! 고맙습니다. 자, 포토타임도 계속 같이, 같이 가져보도록 할게요. 요 화이팅 그대로 왼쪽으로 <laughs> 살짝 틀어주시겠어요? 몸을 왼쪽으로 살짝 화이팅! 여러분 십이월 연말엔 대가족입니다. 자, 중앙 바라봐 주시겠어요? 화이팅 자세 그대로 좋습니다. 자, 이분들이 정말 올겨울 유일무이한 가족 영화를 보여드립니다. 가족 코미디 대가족입니다. 오른쪽 살짝 틀어서 보여주시겠어요? 화이팅! 십이월 십일일 극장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대가족 팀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자, 우측으로 퇴장을 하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얼마나 따뜻한 영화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릴지 정말 많은 기대가 되고 또 호평이 쏟아지고 있다고 하니까 아, 이 영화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거 다시 한번 자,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지금부터는요.